Oh, how the gentle wind beckons through the leaves as autumn colors fall.
우선 H마트에 가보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이거 두 개 사갖고 하면 될 것 같아.
What are you cutting?
I don't know.
Chicken.
Chicken.
Chicken for what?
Chicken for Thanksgiving.
Yeah. Yeah, a little bigger cut. Is it cooked chicken or raw chicken?
Real chicken.
Cut it, cut it. Good job. One more slice will be done. Aren't you so great, chef?
I buy shoes, Mommy.
닭 먹을 때.
Mommy, uh, can I buy shoes? Mommy, uh, can I buy shoes, please?
응.
I love you.
가서 아빠랑 골라. 엄마 이거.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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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s my iPad?
저기 소파에 놔뒀잖아, 엄마가.
Three or four, okay?
Mommy said pick one.
Yeah, but out of three or four options, we choose only one, okay? So uh, you cannot go back everything back and forth, right? So take a picture you really like. Let's have a three or four you really like one, and we compare the picture and choose only one out of the three or four. How's that?
Uh, I got the dino glass. I don't have
감자.
T. Okay. L A?
뭐 이만큼 잘라야 될 것 같은데.
No. O.
이게
Huh? Uh.
괜찮고
Happy phone.
이거는 안 될 것 같아. 버려야 될 것 같아.
어, 뜨거워.
Olivia, Daddy needs you.
Why?
He just needs you.
Why?
I said
이렇게 해서 다 집어넣은 다음에 물 잡을 거예요. 가끔씩 물 잡고 집어넣으면 너무 많, 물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닭볶음탕은 물이 너무 많으면 맛이 없어갖고 좀 자작자작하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물 잡기가 좋더라고요. 둘째도 먹어야 돼서 매운 게 좋지만 자제하고 매운 고춧가루는 한 스푼 반만 넣을게요. 다른 안 매운 고춧가루 넣어야 돼요.
And change back to Lana. And I'm sure it's, it's the fake Lana. And then, and then you can also change your nails now and dress with fresh nails. I know that.
양을 보니까 고추장은 요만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크게 이게 두 스푼이 될까요? 모르겠는데 마늘 많이, 생강가루 조금 넣을 거고요. 아가베 시럽 좀 달콤해야 되니까 간장, 게 세 마리, 맛술, 오, 벌써 감자가
올리비아는 four dimension 안돼. 근데 five dimension.
오 차원, 오 차원을 어떻게 얘기를 해주지? 오 차원도 엄마도 모르는 건데 오 차원은? 엄마도 사 차원까지밖에 모르는데?
리아나는 그거 ask 알려줘.
아직까지 우리 오 차원이라는 거는 없는데.
음.
또 멘붕 옵니다. 지금 <coughs> 간이 살짝 약한 것 같아서 게세마리 소스랑 감칠맛 좀 내려고 참치액젓 조금 넣고, 그리고 애들이 같이 먹을 거라서 좀 달콤해야 될 것 같아갖고 아가베 시럽 조금 더 넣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 간이 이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졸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넣고, 저는 고기랑 감자에 이렇게 간이 푹 배이는 게 좋아서 이거 지금 파랑 이런 거 다 집어넣고 좀 졸일 거예요. 얘는 끝! 냉장고에서 삼겹살 먹고 구워 먹고 남은 버섯발도 넣어야겠어요, 여기다가.
Thank you for letting us buy a backpack.
냉장고, 냉장고 열어보니까 부추가 여기 좀 남은 게 있어갖고 닭, 닭볶음탕만 하면 좀 너무 썰렁하니까 부추랑 삼겹살이랑 넣어갖고 전, 전 만들려고요. 근데 저희는 <clears throat> 애들이 먹을 거라서 길게 안 좀 작게 해서 하려고요. 이렇게 양념을 해야겠죠? 이제 지금 부침가루가 없어가지고 밀가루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만큼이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유초이 볶을 거예요. 이거는 뭐 사실 오이라고 마늘하고 굴소스가 다 하는 거라 뭐 어려운 거 없고 그냥 볶기만 하면 되고. <clears throat> 자, 마늘 됐고요. 넣고 굴소스. 너무 많이 들어갔나? 짤 것 같은데 또. <laughs> 요즘에 굴소스 조절 양을 잘 못해갖고 이게 좀 짜게 돼서. 끝! 근데 이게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laughs> 소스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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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조금 짜요. 샐러드도 하나 넣어야죠. 요즘 제가 엄청 좋아하는 빠져있는 샐러드. 샐러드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카프레제 만들어 먹다가 과일도 넣고 막 이렇게 해서 만들어 먹었는데 토마토가 없어갖고 네, 맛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생 모짜렐라 치즈 안 쓰고 부라타 치즈 써서 했더니 좀 뭔가 약간 과일 먹을 때 막 치즈가 막 붙어 있어갖고 맛있더라고요. 한번 해보세요. 다 알고 계시는 그런 레시피인가? <laughs> 샤인 머스켓이 아니고 그린 포도입니다. <laughs> 남편이 파인애플 너무 많이 익어갖고 잘라놨어. 그래서 이렇게 세 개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부라타 치즈를 하나 꺼내서 하나 들려. 이거를 넣고 잘라서 먹으면 되는데 아이들이랑 같이 먹으려니 이렇게 해서 넣어야 돼요. 이렇게 잘라서 어?
Bye bye.
이렇게 해갖고.
Wait, this is cheese? Oh, never mind.
응.
그거 초콜릿 소스 같이 보여요.
응. 근데 이거 balsamic glaze야. 이렇게 해갖고.
다 먹어요.
너 이거 언제 이렇게 다 먹었냐?
잘.
이렇게 석류.
Can I do it too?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정말 맛있어요.
Mommy, 어제 응.
이렇게 저희는 Thanksgiving 이렇게 먹습니다.
Yummy.
예, yummy. 맛있게 먹어요.
네.
세 시간 안 되는 시간 동안 많이 잘 차렸지?
엄청 많이 했네.
What?
I was recording.
아빠가 왜 호호, 오케이?
My 소리가 나왔냐?
저것은 나의 날개였느냐.
Stop! Selena break my popcorn machine last night.
어이, no.
니네 이거 과일, 과일 만져 올리비아?
So I have to fix it again. Right?
어.
네.
No cheese?
응, 치즈 말고. 셀리나도 이거 줄까요? 치즈 이거 다?
Yes. Look at me, the pineapple. Look.
찍어서 먹어.
Okay.
응. 저기 삼겹살 있어, 삼겹살.
Okay.
But I look got today. I look
몸에 엄청 좋은 거야.
Okay.
Happy Thanksgiving!
Take that.
Happy Thanksgiving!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Thanksgiving 음식은 남기면 안 된다고 <laughs> 그랬더니 애들도 다 먹고 잘 먹었어요. <laughs>